어, 사잇값 정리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사잇값 정리가 뭐냐면 어, 뭐 딱딱한 말로 표현한다고 하면 일단 연속이어야 되고요. 에프엑스가 연속인 에프엑스가 A, B에서 실근 존재 유무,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여긴 당연히 열린 구간이고요. 좌표 아닙니다. 오케이? 그럼 봐봐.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가 연속이야. 그러면 내가 X축과 적어도 하나는 만나고 싶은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연속이 이어져 있을 때 여기 에프에이, 여기 에프비 일 거잖아요. 그치? 그러면 적어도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영보다는 작아야지만 실근이 존재한다예요. 이게 말이 어렵잖아. 내가 이거를 한강이라고 생각해봐. 너는 강, 한강 밑에서 살고 친구는 한강 위에서 살아. 그럼 얘네 둘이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반드시 한강을 건너야겠죠. 내가 이렇게 이동하는 동선이 함수 에프엑스라고 하면 한강을 반드시 한번 거치는 건 내가 한강과 한번 만난다는 거죠. 한강과 한번 만난다는 건 이건 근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내가 사잇값 정리를 사용하려면 그걸 두 함수값의 곱이 영보다 작다가 핵심인 거라고. 여기까지는 금방 이해되죠. 근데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모른다는 거지. 봐봐. 내가 그냥 아무렇게나 예시를 한번 잡아볼게. 에프영은 일, 에프일은 삼, 에프이는 마이너스 이. 일 때, 자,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어? 마, 마이너스, 아, 에프삼도 적어줘야겠다. 뭐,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보자. 그럼 구간, 열린 구간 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가 몇 개 실근 가져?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첫 번째 해야 되는 건 에프엑스 플러스 x는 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얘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x축이라고 불러도 돼. y는 영이니까. 여긴 당연히 함수겠죠? 맞습니까? 오케이? 그랬을 때 우리가 함수를 모르잖아. x축 다 그어놔. 오케이? 그 다음에 얘를 새로운 지엑스라고 해. 그러면 지 마이너스 일은 뭐야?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이다. 그다음 영일 때는요. 지영은 뭐예요? 영이죠. 아, 일이죠. 그치? 에프영 더하기 영이니까 여기 있겠네. 그치? 그 다음 일일 때는요. 삼인데 삼에서 삼을 더하니까 더 높겠네. 육이겠네. 그치? 맞아요? 그 다음에 어, 이일 때는요. 영이겠네요. 그치? 계산해보세요. 맞습니까? 그라, 그 다음에 마지막 삼일 때는 어, 음수겠다. 그치? 그럼 나 이 점들을 다 이으면 돼. 아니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근이 몇, 너무 많이 가질 수도 있는 거야. 근데 내가 문제에서 물어보고 싶은 건 실근이 존재하는 거니까 적어도, 항상 이 말이 제일 중요하죠. 적어도 몇 개. 그러니까 최소는 최소한으로 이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돼. 사잇값 정리에 의하면. 그러면 딱 봤을 때 무조건 두 개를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죠. 두 개보다 더 많아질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일단 두 개는 최소한으로 갖는 거지. 이게 사잇값 정리입니다. 오케이? 자, 문제를 푸는 과정까지 설명을 했어. 오케이? 핵심은 뭐다? 두 함수값의 곱이 영보다 작다. 어차피 사잇값 정리 그냥 개념만 안다고 해서 문제 절대 못 풀어요. 사잇값 정리로만 단독으로만 절대 시험 문제 출제되지 않습니다. 그럼 물어보고 싶은 게 뭐냐? 너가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 그래서 x축과 어떤 함수의 교점이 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 이게 핵심이야. 알겠죠?